오늘 뭐 하는 거예요?
오늘 날씨 더워서 빙수 먹어볼 거예요.
오, 좋은데? 4층이라서. 그리고 70만원. 작은 건 20만원, 큰 건 70만원. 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차차입니다. 자, 오늘 오랜만에 밖에 나와서 야외 촬영하게 됐는데 오늘 탐앤탐스 빙수 3종 새로 나와가지고 사실 궁금한 건 요거 옥수수 빙수. 약간 독특하죠? 옥수수가 들어간 이런 빙수가 나왔어요. 이게 진짜 실제로 맛있을지 맛없을지는 먹어봐야 알겠죠? 먹어봐야 할 것 같은데 향은 그 아이스크림 옥수수, 군옥수수 아이스크림 그 냄새랑 비슷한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요거는 패션 망고 빙수. 패션 후르츠 그런 게 들어가 있고 겉에는 망고 그냥 뭐 일반적인 그런 느낌인데 칵테일 통조림이 들어있는 그런 것도 들어가 있는 것 같네요, 비주얼은. 그 다음에 이거는 뭐 그냥 옛날 빙수인데 인절미 뿌린 거. 이거는 옛날 빙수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인절미 빙수? 그거랑 가까운 것 같네요. 옛날 빙수 같은 거에는 원래 인절미 가루 같은 게 이렇게 많이 뿌려져 있지는 않았었단 말이에요. 일단 손을 닦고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궁금한 게 옥수수 빙수겠죠. 이거 같은 경우는 일단 아이스크림이 있고 위에 옥수수는 제가 찾아봤는데 먹는 게 아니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. 뭐 보통 뭐 초콜릿이나 이런 걸 올릴 만도 한데. 초콜릿인가 보네. 뭐 먹는 거 아니라고 누가 뭐 블로그였나 뭐 그런 데 적어놨었는데 초콜릿 올라가 있고 치즈케이크 뭐 이런 건가? 튜브 같은 거 올라가 있고 그 다음에 옥수수 있고 이게 뭐 흔히 뭐 눈꽃 얼음이라고 하는 거. 크게 막 엄청 우유 맛이 많이 나진 않아요. 그래서 뭐 우유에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도 괜찮지 않을까. 옥수수 잔뜩 올려가지고 이런 느낌? 일단 비주얼은 굉장히 뭐 이렇게 생긴 빙수를 보신 분은 아마 없지 않을까. 보니까 오븐 같은 거 이렇게 구워냈을 것 같은. 이 아이스크림이랑 먹으니까 그 군옥수수 그 아이스크림 맛이에요. 아이스크림이랑 이렇게 먹으면은 군옥수수 아이스크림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맛있게 먹을 수 있다. 근데 빙수 많이 먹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이스크림이 끝까지 다 이렇게 같이 먹기에는 항상 부족하게 한 덩어리 달랑 들어있기 때문에 옥수수는 굉장히 많이 들어있으니까 옥수수랑 요 우유 얼음이랑 만 먹었을 때는 어떨지. 어? 아니네. 아이스크림 한 덩이 더 들어가 있네. 아이스크림 두 덩어리나 들어가 있어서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우유 얼음이랑 요거 옥수수랑 요렇게도 한번 먹어볼게요. 웬만하면 아이스크림 있을 때 꼭 같이 먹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냥 얼음, 우유 얼음이랑 먹으면은 콘프레이크, 눅눅해진 콘프레이크 먹는 느낌. 옥수수 자체가 좀 짠맛이 있네요. 약간 간을 했는 옥수수 같아가지고 단짠단짠 이렇게 먹으면은 진짜 뭐 엄청 독특한 맛일 것 같았는데 굉장히 익숙한 맛이고 무난무난한 맛이 드셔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아마 이 가격은 13,000원? 그 다음에 먹어볼 거는 요 패션 망고. 망고 있고 여기 보면 패션 후르츠 씨 같은 거, 패션 후르츠 씨 같은 거 이렇게 올라가 있고 일단 소스는 망고 베이스인데 패션 그 약간 새콤한 거 이제 톡 쏘는 새콤한 맛. 보통 패션 후르츠 제가 먹었을 때 막 얼굴 찡그려질 정도로 좀 새콤한 거를 많이 느끼는 편인데 요거는 뭐 그 정도는 아닌 것 같네요. 그리고 아이스크림이 올라가 있는데 아까 옥수수 아이스크림에 있는 아이스크림과는 색깔이 일단 좀 다른 것 같아요. 요거는 무슨 아이스크림인지 요거부터 한번 먹어보기 궁금하니까. 요건 요거트 아이스크림인 것 같아요. 얼음은 뭐 똑같은 우유 얼음. 요거랑 망고랑 후르츠 칵테일에 들어있는 거 이거랑 이게 파파야, 파타야 뭐 이런 건가? 다 같이 해서 한번 먹어볼게요. 일단 이거 후르츠 칵테일에 들어있는 거 흰 거랑 똑같은 거 맞나? 이거 있는데 이런 거 후르츠 칵테일에 있는 거. 근데 식감 자체는 이게 얼어가지고 지금 약간 뭐 후르츠 칵테일에 있는 거는 막 젤리같이 탱글탱글 막 쫀득쫀득 하잖아요. 근데 요거는 그런 맛은 아니고 약간 얼었는 젤리 약간 요런 느낌. 새콤한 맛이 더 있었어도 좋을 것 같은데 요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달아요. 뭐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원래 망고 열대과일류를 썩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서 일단 요거는 옥수수 빙수보다는 좀 못한 것 같다. 요것도 가격은 13,000원, 옥수수 빙수랑 똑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옥수수 빙수가 아무래도 좀 새롭다 보니까 먼저 한번 드셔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 것 같네요. 다음에 요 옛날 빙수. 원래 탐앤탐스 작년에도 옛날 빙수 스타일은 원래 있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. 요 아몬드 들어있고 요 인절미 떡 같은 거. 이 아이스크림은 아까 첫 번째 옥수수 아이스크림에 있던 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. 바닐라 아이스크림인 것 같고 팥앙금 들어가 있고, 팥앙금 자체는 뭐 이게 시중 제품인지 어떤지 잘 모르겠는데 굉장히 팥 알갱이가 좀 살아있는 느낌이에요. 큼직큼직 통팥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괜찮을 것 같네요. 아이스크림이랑 다 같이 해서 인절미랑 아몬드랑 떡이랑 먹어볼게요. 아이스크림 두 덩어리씩 들어가 있는 게 굉장히 매력 있는 것 같아요. 보통 한 덩어리 위에 토핑 느낌으로 보여지기 식으로 들어가 있는데 두 덩어리 들어가 있는 게, 떡도 일반적으로 우리가 빙수 가게 가서 먹는 그런 자그마한 떡보다는 사이즈가 좀 더 크기도 하고, 보통 그런 떡 들어있는 거는 얼음 속에 파묻혀 있으면 많이 얼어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좀 질기다는 느낌이 있는데 요거는 그래도 겉에 토핑돼 있는 떡은 얼진 않아가지고 굉장히 쫀득쫀득. 그리고 아몬드 토핑도 굉장히 많이 뿌려줬네. 어르신들이 좋아할 맛이야. 아몬드 있어가지고 고소하고 콩가루 있어서 한 번 더 고소하고. 개인적으로 옛날 빙수 같은 경우는 아이스크림 없이 그냥 좀 스탠다드한 맛으로 이거 인절미랑 아몬드랑 떡이랑 그냥 우유 빙수 요 정도만 해서 먹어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아이스크림이 있어가지고 좀 뭐 풍부한 맛은 나는데 기본을 좀 찾으려고 옛날 아이스크림을 먹는 거다 보니까 아이스크림은 빼도 괜찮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조금 해봐요. 일단 가격은 요거는 12,500원,
12,000원.
요건 가격은 12,000원이에요. 12,000원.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영등포 탐앤탐스 뭐 미용실도 있고 카페도 있고 다 같이 있는 지점인데, 여기는 4층 해가지고 갤러리 이쪽은 조용하고 뭐 손님들도 잘 안 올라오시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촬영 협조하기에도 좋고 노래도 안 나오니까 킹작권 걱정할 것도 없고, 아마 뭐 유튜브 촬영 카페에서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손님 들어오실 때도 있겠죠. 주말 같은 때는. 그럴 때 아니면은 와서 촬영하기도 괜찮은 것 같고 빙수 맛도 좋고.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 이번에 완전 생판 처음 보는 옥수수 빙수 요게 굉장히 맛있어가지고 옥수수 자체도 원래 좋아하고 구황작물을 좀 좋아하는 타입이라서 옥수수도 맛있고, 뭐 요거 아이스크림이랑 특히 같이 먹었을 때는 그 군옥수수 아이스크림, 제가 옛날에 어릴 때 군옥수수 아이스크림 처음 나왔을 때 지금 쟁여놓고 집에서 먹었었단 말이에요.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게 13,000원이면 가격대도 뭐 일반 프랜차이즈 빙수에 비해 가지고 뭐 크게 비싸다 이런 느낌도 아니니까 꼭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잘 먹었고 다음에 또 새로운 신메뉴 신제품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